예, 두 분 교수님들 강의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2016년도에 단순한 혈당 강하제인 줄 알았던 약제가 예기치 않게 심혈관 및 신장 질환의 이 예후를 개선시켜 준다는 그와 같은 indication을 미국 식약청과 그 다음에 유럽 EMA에서 받게 되고 난 다음에 거의 뭐 불로장생약까지는 아니더라도 거기에 근접할 수 있는 획기적인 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학술 강좌를 개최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거는 SGLT2 inhibitor가 한 가지가 아니고 이 클래스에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는데 과연 class effect가 있는가, 아니면 각 약제마다 장단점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이와 같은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은 class effect에 대해서 뭐 두 분 교수님 중에서 혹시 뭐 언급하실 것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최범수 교수님께서 kidney effect는 좀 이따 말씀 그럼 주시고, 제가 일단은 대사 효과는 일관되게 class effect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리고 이제 혈당 강하 효과나 이제 혈압 강하, 이제 체중 감소 효과들이 이렇게 있겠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심혈관 outcome trial을 보면 약간의 차이들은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아마 class effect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하는데요. EMPA-REG이나 CANVAS가 MACE를 유의하게 줄였고 또 이제 DAPA DECLARE 연구에서는 그렇지 못했는데요. 이게 아마 참여한 대상군의 차이지 않나 저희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곧 나올 저희가 그 VERTIS CV outcome을 한번 더 봐야 되는데요. 아마도 병리 기전을 생각을 해보면 아마 class effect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뭐 최범순 교수님 추가하실 말씀?
네. 네, 저도 같은 의견인데요. 처음에 이제 EMPA-REG가 나왔을 때 약제만의 특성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 이후에 나오는 여러 연구들이 거의 비슷한 연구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부 primary outcome을 못 맞춘 연구들을 보게 되면은 대상 환자들이 좀 달라서 그렇지 이런 약제의 어떤 그 약제마다 특성에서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ACE ARB 제제를 보더라도 각 약제마다 조금씩의 특성이 조금씩 있습니다. 뭐 losartan을 쓰면은 uric acid가 감소한다든지, 그 다음에 telmisartan 같은 경우에는 PPAR gamma 약 그 작용이 있다든지 이런 것마다 약제마다 조금의 어떤 차이는 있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도 이런 약제들이 SGLT2 inhibitor들은 결국은 약제마다의 특성이 아니라 class effect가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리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나왔던 SGLT2 inhibitor 약제가 한 5가지 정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상용할 수 있는 거는 한두 가지가 핵심이 되는데 2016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empagliflozin이 그 미국에서 심혈관 및 신장 질환의 유효성을 입증을 받았고, 그 다음에 canagliflozin, 그 다음에 작년도 금년도에 danagliflozin도 결국에는 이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저 지적하신 대로 empa 같은 경우는 임상 연구에 있어서 거의 뭐 95% 이상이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었고, dapa 같은 경우에는 한 44%만 심혈관 질환을 내재하고 있었던 환자이기 때문에 항상 임상 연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대상 환자군의 특성, 그 다음에 primary endpoint를 어떻게 잡는가에 따라서 결과는 약간 차이점이 있지만 전체로 우리가 보았을 때는 일단은 일관되게 유효성이 있다. 굉장한 거죠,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정말 웃기는 게 혈당 강하 효과는 다른 약제보다 좀 약하잖아요.
예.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엄청난 효과가 나왔다는 것. 기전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상당히 설명 자체가 잘 되지 않아 가지고 많은 가설들이 제시되고 있는데, 뭐 지금 약간 시간이 경과되었으니까 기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확립되어 있는 기전 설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교수님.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뭐 혈당 강하 효과야 아까 제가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고, 심혈관 보호효과 기전으로서는 주로 hemodynamic effect하고 metabolic effect로 양분해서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주로는 hemodynamic effect인 것 같고요. 이제 볼륨, 아무래도 volume loss가 생기고 또 혈압도 감소되고 체중 감소가 일어나고요. 또 이제 혈당도 감소되고요. 또 뭐 volume loss가 되니까 아무래도 이 심장 쪽에서는 preload, afterload 다 감소, 스트레스가 감소되고 혈관 벽에서도 입장에서도 스트레스 감소, 또 염증 감소, 이런 다양한 것으로 아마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사실은 이 약제 자체의 주 target organ이 콩팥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장 내과 쪽에서는 이 약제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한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뭐 신장 보호 효과는 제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요한 게 이제 afferent arteriole을 갖다가 vasoconstriction 시켜줌으로써 intraglomerular pressure를 떨어뜨리는 게 가장 중요한 효과입니다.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결국은 hemodynamic effect가 크다고 생각해서 그게 첫 번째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RAS blocker들 같이 써서 angiotensin 2를 블럭 시켜주면은 효과는 더 synergistic effect를 보여주고 봐서는 주 효과는 hemodynamic effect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슬라이드에서 보면 일부 Human study나 그다음에 동물 실험에서 여러 가지 뭐 에너지 consumption이나 oxygenation이나 이걸 개선시켜주는 효과를 보여주게 되는데 이것 자체가 그거를 만드는지 아니면은 hemodynamic effect가 개선이 돼서 좋아지는지는 아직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신장내과에서도 이런 anti-inflammatory 효과에 대해서 주장하신 선생님도 계시는데 저희가 그게 아주 맞다 아니면 이것이 주다 아니면은 secondary 오는 건지는 아직은 좀 더 여러 연구들이 진행해야 되겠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RAS blocker에 어떤 synergistic effect를 보여주는 거로 봐서는 저희가 보기에는 신장에서 가장 주된 효과는 아직은 hemodynamic effect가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RAS blocker와 비슷하지만 작용 기전이 다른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가 규명해야 될 요소가 많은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장차 저희들이 해야 될 숙제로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약제가 가지는 어떤 그 기전 중에 이 혈당 감소 효과 말고 이 plasma 내 ketone body를 증가시킨다는 그와 같은 임상연구 결과가 있고, 이것하고 기전하고 그 다음에 결과하고 연계시키는 그와 같은 지금 작업들이 진행 중이니까 향후에 좀 정확한 우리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당뇨병에 있어서는 우리가 적절한 혈압 강하, 혈당을 감소시켜서 우리가 환자의 예후를 개선시켜 주고자 할 때 사실은 단독요법은 어렵잖아요. 대개 이 혈당 강하제 병합요법을 쓰는데, 현재 우리가 가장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사실은 SGLT2 inhibitor와 DPP4 inhibitor를 병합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정말 이게 경구용으로 해서 활용이 참 편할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현실적으로 어떤 제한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걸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진행 중에 있는 건가요?
예, 교수님, 이제 이론적으로 보면 이 두 가지 약제를 같이 쓰면 굉장히 additive effect도 이제 SGLT2 inhibitor 써서 글루카곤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을 DPP 써서 글루카곤을 억제시키는 그런 보상적인 기전을 아주 잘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약제마다 임상 연구가 한정되어 있어서 지금 보험은 아직은 조금 약제마다 틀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저희가 class effect로 아마 복지부에서 조금 보험 기준을 좀 완화하는 그런 쪽으로 아마 방향이 되는 것 같고요.
네.
기대를 하고는 있습니다.
예, 뭐 그거는 내년 정도 돼서 저희가 개정판 동영상 촬영할 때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당뇨병 학회에서 두
예.
네, 맞아요.
가지를 클래스로 인정 비급여로 사용할 수 있게 지금 일부 약제만 일부 SGLT2 inhibitor가 일부 DPP4 inhibitor랑 이렇게 딱, 그래서 저희가 그 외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사용하기가 어려운데 아마 이제 이게 클래스 클래스로 인정 비교만 된다 그래도 저희가 사용하기가 좀 더 도움이 되고,
아, 그럼요. 환자들에게는 정말 큰 혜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당뇨 조정에 있어서 지금 어떤 심혈관에 보호 효과가 있는 약제는 오늘 언급한 주제가 되는 SGLT2 inhibitor도 있지만은 또 글루카곤, GLP-1 receptor agonist죠. 우리가 작년에 체중 감소 효과 때문에 아주 열풍을 일으켰던 삭센다 상품이요. 이 두 개 중에 우리가 선택을 만약에 해야 된다면은 두 분 교수님들께서는 어떤 경우에 SGLT2 inhibitor를, 어떤 경우에 GLP-1 receptor agonist를 선택하시는지 개인적인 어떤 기준이 있으시면은 오늘 뭐 허심탄회하게 좀 <laughs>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교수님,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최근에 나온 좋은 효과들을 가지고 있는 약제들인데요. 그 ADA 가이드라인에서도 이제 심혈관 질환 위험성 있는 당뇨 환자에서는 두 가지를 다 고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GLP-1이 주사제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약간 꺼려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SGLT2 inhibitor를 쓰고 또 효과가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혹시나 그 low response 환자분이 계시다면은 또 혈당도 계속 높고 그러면 GLP-1으로 설득을 해서 한번 보면 굉장히 또 효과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 약제 또 이제 부수적인 이런 심혈관 질환, 혈당 강하 이외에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처럼 적극 조금 혈당 수치와는 관계없이 조금 더 고려를 하는 방향 쪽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당 조절도 중요하지만 그 당뇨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주요 장기를 어떻게 하면 보호할까, 이런 측면도 우리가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우리 저 최범순 교수께서는.
저도 생각하기에는 두 가지에서 뭐 하나를 쓴다는 게 아니라 보험만 인정이 된다 그러면은 두 가지를 같이 쓸 수 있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말씀하신 대로 장기보호, 특히 심혈관계 질환이 있던 환자들에 있어서는 두 개 중에서 뭘 하나 선택해야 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같이 쓴다 그러면 아까 DPP4 inhibitor와 마찬가지로 GLP-1 agonist도 역시 SGLT2 inhibitor랑 synergistic effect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보험 문제가 해결된다 그러면은 좀 더 좋은 효과를 저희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뭐 오늘 준비된 마지막 질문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저희들이 이제 이 임상에서 사용 가능한 게 2잖아요. 2에 대한 inhibitor인데 사실은 뭐 마이너지만은 1도 우리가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SGLT2 1, 2 이 total inhibitor에 대해서 임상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쪽에 대해서 혹시 새로운 정보 있으시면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교수님, 이제 이 sotagliflozin이 유럽 EMA에서는 승인이 되는데 FDA에서는 아직은 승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sotagliflozin이 이제 1, 2 inhibitor인데 dual inhibitor인데 이제 인슐린과 이제 제1형에서 이제 병합요법으로 이제 추가적인 치료로서 이제 BMI가 높은 사람에서만 쓸 수 있도록 승인이 되어 있는데요. 아직 FDA 허가가 안 나서, 왜냐하면 DKA를 concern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아직 제1형에서조차 FDA는 통과를 안 시켜주고 있고요. 제2형 환자 대상으로 아마 임상연구가 진행 중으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혹시 뭐 최 교수님?
뭐 제가 알기로도 지금 있는 empa, dapa, cana 이런 것도 다 SGLT1 inhibition B가 다 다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제마다 나타나는 부작용도 좀 다를 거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두 가지를 다 모두 했을 때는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작용 이런 게 concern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뭐 예측 가능한, 어차피 약제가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는데 아까 뭐 ketoacidosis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뭐 우려해야 될 그런 부작용이 현재 SGLT2 inhibitor에서 있나요?
지금 예,
현재까지는 뭐 genital infection 뭐 이 정도.
Fungal infection을 제외하고는 cana에서는 뭐 fracture가 좀 있었다는 것 말고는 뚜렷한 어떤 그렇게 심각한 부작용은 아직 보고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뭐 마지막으로 저희들 오늘 토의를 마무리하시기 전에 아, 이것만은 내가 꼭 추가로 얘기해야 되겠다 하는 거 있으시면은 키워드 하나씩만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예, 뭐 이제 굉장히 좋은 benefit이 있는 좋은 약제이긴 한데 또 이제 contraindication을 제가 좀 잘 알아야 될 거예요. 이제 아직은 제1형 당뇨병에서는 저희 나라에 허가가 없기 때문에 또 이제 dehydration이나 acute illness, 또 수술 받는 이제 FDA에서 이제 수술 받는 환자들은 수술 3일 전에는 좀 끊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DKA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럴 때 쓸 때 이런 contraindication이나 주의점만 잘 하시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야기 저 사실은 대사는 간에서 되고 그 다음에 콩팥으로 배설이 되잖아요. 신장내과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실 것 같은데.
네, 저희는 이제 앞으로 나오는 연구들이 신장 기능이 낮은 환자에서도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저희가 굉장히 궁금하고요.
또 하나 제가 궁금한 거는 이 약제가 나온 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용한 게 다 short-term effect만 있습니다. 이게 나온 지 뭐 길어야 뭐 2년, 3년 이런 연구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long-term으로 사용했을 때 이 효과들이 계속 지속되고 더 좋은 효과가 있을지 이제 이런 long-term effect나 이런 것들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조금 눈여겨 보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뭐 두 분 말씀 감사하고, 사실 지금 뭐 고령화 사회가 아니고 고령 사회입니다. 대한민국도 거의 근접하고 있는데 또 식생활 습관에 많이 서구화 때문에 당뇨 환자 유병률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책 없이 질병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령화가 아닌 고령 사회로 갈 것이 아니고, 우리가 당뇨 환자들에 있어서 이 심혈관, 그다음에 신장 질환에 대한 어떤 합병증을 최소화시켜서 건강한 노화가 될 수 있는 아마 주요한 무기 중에 한 가지가 SGLT2 inhibitor이고, 오늘 그것 때문에 두 분의 이 주요 교수님들 초빙해서 시간을 할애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강의한 것 잘 경청하셔서 진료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 다음에 또 조만간에 2탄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